도훈 형이 제가 또 생일 선물로 반지를 줬잖아요. 엄청 뭐 부담을 가졌는지 갑자기 저한테 지훈아 이 옷 어때? 어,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음 나쁘지 않은데요? 했는데 제가 표정을 잘 못 숨겼나 봐요. 그랬더니 아유 너 생일 선물로 샀는데 이거 너 마음에 안 들지 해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마음에 든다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근데 약간 놀리고 싶은 거 뭔지 아시죠? 괜히 또 똥강아지 모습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 진짜 마음에 들어요 형. 진짜 마음에 들어. 내가 본 옷 중에 진짜 진짜 최고야 진짜. 나는 다른 옷 다 버려도 돼. 난 그것만 입어도 돼. 나 진짜 나는 어떻게 이런 옷을 만들고 와 이거 어떻게 찾았지? 이러면서 제가 진짜 오바에 오바에 오바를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도훈 형이 아니야 지훈아 이거 진짜 취소해야 되니까 너 별로면 말해. 그냥 취소할까? 취소한다 해가지고 근데 그 어플이 취소가 안 되는 사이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있- 전 거기서 쇼핑을 자주 해서 그걸 알고 있어서 어? 그럼 취소할까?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진짜 삐진 거예요. 그래서 와, 안, 너 진짜 안 준다. 너 이게- 그래서 제가 막 일부러 핸드폰으로 찾아서 형, 나 진짜 갖고 싶은 옷 있었는데 이거다 하면서 형이랑 똑같은 옷 보여주고 엄청 놀렸는데 그 갑자기 마지막에 뭐였냐? 어, 근데 너 생일 지나서 올 것 같다. 이십칠 일에 온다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에? 이십칠 일이면 딱 생일 전날이네. 엄청 잘 온 거 아니에요? 했더니 그 형은 제 생일에 삼월 십팔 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